우리 기획 한번 제대로 해보자 라고 사법부와 검찰과 경찰 그리고 용산이 합작을 한 사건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음. 네. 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칠일 말레이시아 마약 조직원 여섯 명이 인천공항을 통해서 총 이십사 킬로그램의 필로폰 마약을 대량 국내로 밀반입시킨 사건이 터집니다.
네.
곧이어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만 총 세 차례에 걸쳐서 더 말레이시아 마약 조직원들이 김해공항을 또 통해서 마약을 밀반입하게 됩니다.
음.
연예인 마약 연루 사건을 터뜨리기로 합니다. 배우 유아인 사건입니다.
아이고, 예.
아, 예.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일 오후 아홉 시 이십사 분 티비조선이 경찰 프로포폴 상습 투약, 영화배우 출국 금지라는 단독 보도를 하게 됩니다. 유아인이 처음 병원에 내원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 이후로 내원 때마다 지속해서 우울감을 호소했고 죽음에 대한 생각들을 의사에게 호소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의사는 매우 심각한 수준으로 보고 프로포폴을 처방해 준 겁니다.
음.
하지만 유아인은 그 병원뿐만 아니라 다른 서울 일대의 병원에서도 같은 처방으로 총 백팔십일 차례나 프로포폴을 처방받은 겁니다.
어, 아이고.
경찰은 유아인에 대해서 대대적인 언론 플레이를 하면서 수사를 진행했습니다. 유아인 자택에서 마약 투약 의심 기구 등을 수색을 했다라고 했지만 아무것도 나온 게 없었습니다.
음.
졸피뎀을 의료 외 목적으로 처방받은 혐의에 대해서 수사 중이라고 발표를 했지만 이 또한 수면 장애를 위한 치료 목적이었다는 것이 밝혀지기도 했었습니다.
네.
하지만 경찰은 사전에 경찰 측에서 비공개 소환 원칙을 지키지 않고 사실상 공개 소환을 하게 된 겁니다. 즉 경찰은 유아인이 필로폰 같은 진짜 마약을 한 것도 아니고 불면증을 극복하기 위해서 과다 처방을 받은 것으로 털어서 나올 때까지 탈탈탈탈 털어서 결국 배우 유아인의 인생을 거덜내 버린 겁니다.
음. 네. 아이고. 음.
당시 경찰 내부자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유아인 사건은 서울청 마수대하고 중앙지검 신준호 검사 이렇게 같이 협업해서 작업을 했는데 유아인은 오래전부터 얘기가 돌았어요. 유아인의 정치적인 행동이나 언어 이런 것들이 윗선에 찍혔기 때문에 신준호가 아주 작정을 하고 서울청 마수대하고 협업해서 유아인을 죽이려고 했고 구속영장을 두 번 쳤는데 기각이 됐죠. 그때 신준호가 차장검사로 진급을 해요. 신준호가 말레이시아 마약 사건 이슈에 유아인 이슈로 덮어준 공로를 인정받아서 구월달 검찰 인사의 차장검사로 승진을 하게 됩니다. 그 자리를 김현실이 이제 치고 들어와요. 김준호가 김현실을 인천지검에서 끌어온 거죠. 그때 김현실이 유아인을 한 달 있다가 기소하는 책임자를 맡습니다. 그리고 공판검사는 서울중앙지검 마약전담검사로 알려진 김태호 검사가 협업해 유아인에게 구형 사 년을 때려버립니다. 그리고 유명 연예인인 유아인이 도주의 염려가 있다는 이유로 징역 일 년에 담당 판사가 법정 구속을 시켜버리는데 그 판사 이름이 바로 지귀연 판사입니다.
시간이 지나도 이것들이 하는 짓은 똑같습니다. 깨어있는 시민들이 저들의 행태를 비난해 줍시다.